네, 지금 저는 운명의 2세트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,
<laughs> 이 두 선수가 이번 파이널 들어서 벌써 5번째 대결을 펼치게 됐어요. 김예은 대 스롱 피아비의 대결, 지금부터 2세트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네,
2세트.
지금 6번째입니다, 지금.
자, 결국 그렇다면 김예은, 스롱 피아비 이 여자 단식의 승패 향방이 이 경기 자체의 또 향방을 결정할 수도 있다.
네.
뭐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과언은 아닐 것 같아요.
그렇죠. 이걸 웰컴저축은행에서 가져가면은 확실하게 이제 승기를 잡을 수 있지만 또 이걸 내주게 되면은 어떤 상황으로 갈지 알 수가 없거든요.
스롱피아비.
예.
근데 스롱 피아비 선수가 지금 4승 1패를 한 상황이지만 점수 차이는 다 근소했어요.
그렇죠. 11대 10 경기도 두 차례 이상이었고요.
네. 근데 김예은 선수가 조금 승부처에서 좀 서두르면서 시도했던 공들이 다 이렇게 빗나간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거든요.
예.
스롱피아비.
1이닝 먼저 득점에 성공한 선수는 스롱 피아비 선수였습니다. 이번 포스트 시즌 여자 단식에서 단 한 번의 패배, 9승 1패의 압도적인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스롱 피아비.
네. 팀 내 최다승이죠.
그렇습니다. 단식 36승, 복식 23승을 기록했던 올 시즌이었어요.
네, 공이 붙어있는 걸 약간 빠른 속도로 타격을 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원 맞고 투 갈 때 공이 길어지는 그런 커브가 슬며시 발생됐습니다.
웰뱅피닉스 김예은.
예. 스롱 피아비 선수가 최근 대회 들어서 조금 감이 떨어진 게 아닌가 좀 그런 느낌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뭐 이번 파이널 진행이 되면서 뭐 서서히 또 예전의 모습을 찾는 것 같기도 한 그런 또 느낌을 주고 있어요.
네.
김예은의 첫 득점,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.
샤.
그러니까 스롱 피아비 선수의 수비를 잘 못 풀어냈었거든요. 오늘 5차전에서도.
네.
나중에 다 기울어가는 세트처럼 보였지만 김예은 선수가 또 저력을 발휘하면서 또 아슬아슬한 순간까지 몰고 갔었죠.
예. 5차전 11대 9 스롱 피아비 선수의 승리였습니다.
네. 두 선수는 이런 식이에요. 안 들어가면 공 안 줍니다.
블루원엔젤스 스롱피아비.
<laughs> 쉽지 않아요. 두 선수 모두에게 쉽지 않은 2세트 이번 시리즈 내내 계속되고 있습니다.
스코어 1대1 동점, 스롱 피아비의 두 번째 이닝.
대회전인데 두께 아주 잘 맞아야 됩니다. 두께는 약간 얇게 맞았네요.
예.
그래도 이 정도면 꽤 잘 맞춘 두께예요.
올라왔고요.
네.
아, 맞지 않았어요.
거의 지금 맞을 뻔했죠. 이런 앞돌리기 대회전 구사하면 수비한 선수가 더 놀랍니다.
예.
저는 이거보다 좀 더 크게 벗어날 거라고 봤는데 공모 반의 반개 정도로 지금 근접했죠.
거의 뭐 비슷하게 갔는데요. 마지막 순간에 와서야 또 결과를 알 수 있었습니다.
일단 김예은 선수의 수비가 통하는 흐름으로 지금 가고 있죠.
예. 3이닝째 리드를 잡는 김예은 선수입니다. LPBA 투어에서 최연소 우승 기록을 지난 시즌에 달성을 했고요. 이번 시즌에서도 한 차례 개인 투어 우승이 있었던 김예은 선수.
네, 옆돌리기 감이 좋습니다.
좋습니다. 연속 옆돌리기 득점. 지난 시즌 이후로 뭐 아버지 역할을 하고 있는 쿠드롱 선수, 또 삼촌 역할을 하고 있는 서현민 선수, 두 선수의 또 코칭을 통해서 많은 또 발전을 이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
네.
여기서 빨간 공에 막혔는데 <laughs>
여기서 <laughs> 럭키. 예.
자, 이런 또 행운의 득점, 넉 점째 도달했습니다.
2차전에서 이 라인업으로 4대 0으로 지금 가져갔거든요.
예.
한 번 더 빨간 공을 피해내고.
대회전으로 마지막 코너 득점까지 이어졌습니다.
네. 이 3점째 나온 징검다리 행운의 득점이 하이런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생겼습니다.
그렇습니다.
조금 지금도 두꺼웠거든요. 좀 더 얇게 맞춰야지 저 위험을 없앨 수 있었어요. 계속 다 잡은 경기를 마지막에 이렇게 아쉬운 그런 실수죠. 그런 것들로 놓치면서 김예은 선수가 속이 많이 상했을 거예요.
예.
근데 아직 한참 젊은 선수기 때문에 그런 걸 경험을 통해서 더 이제 성장하고 성숙하는 거죠.
이번 파이널의 경험이 또 한 단계 자신을 단단하게 만드는 과정이 될 거라고 또 믿습니다.
네. 웬만한 무대에서는 이제 안 떨 것 같아요.
예.
뱅크샷 구사하기도 지금 쉬워 보이지는 않는데 그래도 걸어치기를 좀 노려야 될 것 같은 배치입니다.
예.
좀 밀리는 듯한 그런 두께가 막 제대로 밀렸습니다.
걸었어요. 걸어서 성공.
오, 역시 스롱 피아비 선수. 네.
뭔가 상대에게 좀 흐름을 넘겨주는 듯한 그런 분위기에서 또 이렇게 뱅크샷 멋지게 성공을 시키면서 분위기를 다잡고 있는 피아비 선수입니다.
잘 밀리면서 들어갔어요.
예.
이번 포스트 시즌에서 보여준 스롱 피아비 선수의 승부의 투혼, 대단한 집념이죠.
예.
얇게 맞아야 됩니다. 이건 아이디어까지 얇은 두께에다가 지금 속도까지 들어가니까 이 짧아지는 효과가 지금 이중으로 나는 거죠.
예. 블루원엔젤스의 또 구단주도 아주 흡족하게 하는 멋진 샷이 한번 나왔습니다.
그렇죠.
자, 리더 엄상필 선수도 아낌없는 박수를 보내줍니다.
마지막 경기까지 또 치열하게 전개가 되네요, 두 선수.
그렇네요.
약간, 네, 지나가죠.
웰컴저축은행 웰뱅피닉스.
횡단샷 시도 동점까지 이어지진 않았습니다.
공격적으로 샷을 하다 보니 이렇게 수비는 보장이 안 되는 상황이었죠.
예. 11점제로 진행되는 2세트 여자 단식 경기입니다.
흰공 오른쪽으로 좀 옆돌리기가 좀 애매하거든요. 저 원뱅크를 넣어 치는 것 같습니다, 지금.
네.
오, 네.
중간에 키스가 되면서 좀 밀렸는데
<laughs> 스롱 피아비 선수 철렁했을 것 같은데요, 지금.
예.
네, 지금 마주로 들어가는 각도였어요.
계속해서 쫓아는 갔는데 마지막에 벌어집니다.
네. 지금 이런 무득점 괜찮아요.
뱅크샷 겨냥.
좀 얇게 맞았지만 스롱 피아비 선수도 무시무시한 공격을 보내고 있습니다.
주저없이 과감한 공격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스롱 피아비 선수입니다.
오히려 경기의 그 운은 약간 그 김예은 선수에게 좀 있는 것 같죠?
현재까지는 그래요.
네, 공도 좀 잘 받고, 네, 지금 행운의 샷도 한번 나오고요.
예.
지금 또 걸어치기 지금 받았어요. 아, 이건 너무 두껍게 맞았습니다.
이렇게 되면 마지막 2적구까지는 어렵습니다. 연속 공타 김예은 선수였고요. 스롱 피아비 선수의 다섯 번째 이닝.
앞돌리기 짧게 가 있는데 지금 빨간 공 처리가 필요합니다.
예.
적당히 좀 얇게 맞춰도 빨간 공보다 내 공이 빨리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각도죠. 너무 네.
아, 너무 코너에 들어갔네요.
그러니까 조금 얇게 지금 내 공이 빨리 와야 된다라는 걸 분명히 알기 때문에 회전은 오른쪽을 많이 줬거든요.
예.
분리각이 두께가 조금만 두꺼워도 오른쪽 회전을 많이 주면 분리각이 커지죠.
각도 조절에 어려움을 겪었고요. 자, 코너에서 공을 빼내지 못했습니다. 뒤돌리기 한 점 올려놓습니다. 김예은.
오히려 앞선 1차전에서 5차전 때보다 김예은 선수가 더 침착해진 것 같아요.
네. 지금 표정에서도 좀 그런 <laughs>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는데요.
네. 정말 위기가 왔을 때 실력이 나오는 선수인가요?
그 경기 전 또 응원할 때 보면 정말 그 발랄하고 밝은 에너지도 많이 보여주는 김예은 선수인데 지금 표정은 정말 그 누구보다 진지합니다.
네. 깊이 몰입돼 있습니다.
좁은 공간 잘 활용해냈습니다. 연속 득점 7대4.
이게 집중을 하면은 더 세세하게 자세하게 보이죠.
예.
그래서 평소에 어렵게 보이던 문제도 길이 보입니다. 당구는 그래서 집중력의 게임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
그렇군요. 시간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.
지금은 난구죠.
벤치 타임아웃.
네.
결국은 벤치 타임아웃을 선택했습니다.
지금 어떤 공을 먼저 맞추는 방법은 지금 별로 좋지가 않아요.
Two bank가 됐던 쓰리 뱅크가 됐던 뱅크 샷 가는 게 지금 좋아 보입니다.
예, 쿠드롱 선수가 어떤 메시지를 전할까요?
If I can reach.
쓰리 뱅크를 친 다음에 빨간 공 왼쪽을 맞춰서 한 쿠션 더 맞고 들어가는 그 길,
Okay.
확률이 조금 있어 보입니다.
예.
네, 쓰리 뱅크 가죠. 지금 왜 쓰리 뱅크를 가냐면 지금 내 공의 출발 위치가 빨간 공의 왼쪽 부위에 맞추기 쉬운 그런 출발선에 있거든요.
예.
근데 저기 밀리거나 또 얇게 맞으면 직접 또 들어갈 수 있는 또 확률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.
노란 공 출발했습니다. 3bank.
여기서 이렇게 가는 걸 노렸는데 조금 얇게 맞았어요.
네.
그렇지만 팀원들의 선택도 전부 3bank였거든요.
먼저 블루원엔젤스 스롱 피아비.
쿠드롱 선수의 메시지를 받아서 뭐 그대로 수행은 했어요.
자세가 조금 불편했어요.
네.
그래서 조금 더 빠른 스트로크를 못한 게 좀 아쉽습니다.
실패했지만 또 격려를 보내줬습니다.
타임아웃.
네.
스롱 피아비 선수도 좀 고민이 되죠. 타임아웃.
지금은 흰 공 왼쪽을 쳐서 앞돌리기 형태로 길게 보내는 방법, 오른쪽으로 짧은 뒤돌리기를 구사하는 방법 있지만 앞돌리기에 조금 더, 지금은 단단장 더블 쿠션을 노리는 것 당점인데요. 앞돌리기, 예, 노렸네요.
네. 네, 앞돌리기.
네.
비교적 무난하게 뽑아냈습니다.
지금은 저는 아래쪽 당점이 아니라 약간 위쪽이어서 그래서 지금 더블 쿠션을 노릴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약간 상단에서 one에서 two 갈 때 길어지는 커브를 만들어냈어요. 네, 응용이 아주 좋았습니다. 너무 깊이 떨어져 버렸습니다.
웰컴저축은행 웰뱅피닉스.
6이닝에서 한 점 추격에 그쳤습니다. 스롱 피아비 선수의 샷이었고요. 이제 7이닝째 접어드는 2세트입니다.
힘이 있다 보니까 공이 쭉쭉 밀립니다.
예. 남자 선수 못지않은 또 파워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스롱 피아비 선수입니다. 점수는 2점 차.
앞돌리기 길게 지금 보는 게 당점이 지금 뒤돌리기가 이게 나왔군요.
뒤돌리기로 갔어요. 자, 이렇게 또 흰 공까지.
김예은.
네. 김예은 선수 대단한 공 처리했어요.
예.
여기서 또 빨간 공 키스를 빼내야 되거든요. 이건 저는 없다고 봤는데 그래서 앞돌리기를 길게 봐야 되는데 회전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저렇게 역회전을 많이 주면 안 될 텐데 이랬는데 뒤돌리기였어요.
네. 김예은 선수의 이번 2세트 그 집중력이 지금 시야를 좀 넓혀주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.
네.
김예은 선수의 눈에는 보였던 것 같습니다.
얇게 횡단이죠. 잘 쳤지만 살짝 빗나가네요.
네.
블루원엔젤스 스롱 피아비.
8대5 다시 점수차를 석점차로 되돌려놨던 김예은 선수였습니다.
조금 얇게 맞았죠.
네.
이럴 때는 두 공 다 이제 뒤돌리기 쳐도 되는데 빨간 공을 쳐야만 되는 게 일단 노란 공은 키스의 위험도 좀 높고요. 네.
성공합니다.
샷.
뒤돌리기 추격의 득점.
그리고 또 이목적구가 조금 더 쿠션에 가까이 있다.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지금 스롱 피아비 선수의 선택이 맞는 거죠.
예. 2점 차.
한 샷 한 샷에 네, 모든 걸 쏟아붓는 그런 모습이죠.
오늘 6차전의 2세트도 여전히 승부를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.
끌어서 뒤돌리기인데요. 다음 길은 쉽지 않아 보이는데 지금은 두 길을 다 본 샷 같아요.
네.
그러나 이게 좀 길게 빠져나간 원인은 두께가 조금 얇게 맞은데 그 원인이 있습니다. 조금 더 두껍게 맞춰서 네, 각을 만들었어야죠.
충분한 힘을 실어줬습니다만 자, 두께에서 미세한 또 차이가 있었습니다.
짧은 뒤돌리기인데요. 매우 난이도 높죠? 이 느린 속도로는 지금 짧게 나오기 어렵죠.
네. 조금 더 과감함이 필요하지 않았을까 싶어요.
그렇습니다. 여기서는 지금 회전을 안 주고 두께만 가지고는 안 돼. 거기 속도가 들어가면서 분리각이 컸어야 되거든요.
예.
이 김예은 선수가 지금 이게 천천히 쳐도 나온다 이런 판단을 했는데 네, 정확히 본 게 아니죠.
8이닝 스롱 피아비.
3는 어렵고 지금 4로 봐야 되는데 각 만드는 게 만만치 않습니다. 네, 바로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공이었거든요.
오, 돌아 나옵니다.
초반 진행 상황은 괜찮았는데 자, 마지막에 노란 공 뒤쪽 공간으로 돌아 나옵니다.
이런 구질은 또 코너에 가기 전에 한번 짧아지는 커브가 한번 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눈으로 본 것보다는 맨 마지막 쿠션에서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나오는 거죠.
예. 키스가 나면서 빨간 공의 위치가 바뀌었습니다.
네. 두 선수 또 아주 숨막히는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.
8이닝, 9이닝 또 두 선수 모두 약간의 소강 상태.
이 뒤돌리기에서 항상 골치가 지금 이 키스예요.
예.
이 공 어떻게 치는지 지금 기대를 하게 만드는데 일단은 최상급의 난구입니다. 횡단으로 일단 가야 돼요. 지금 스롱 피아비 선수는 원 맞고 커브를 크게 내서 장에서 장 단으로 노린 것 같은데 각도 만들기 일단 어려웠고 이제 수비는 잘 됐습니다.
예.
여기선 아주 커브의 각이 엄청나게 크게 그려져야지 되는 상황이었어요.
예. 아, 역시나 뭐 말씀하셨던 대로 어려운 포지션이었고요.
네.
두 선수 모두 연속 공타가 기록됐습니다.
지금 수비도 할 수 없고 공격밖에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 멋진 샷이.
오, 거의 <laughs> 비슷했어요.
네. 과감하게 좋은 샷 했습니다.
득점은 되지 않았지만 또 많은 박수가 나왔습니다.
네, 여기서 단쿠션에 한 번 더 탔거든요. 네, 이러면서 그림 같은 그런 득점이 한번 나올 뻔했죠.
8대 6의 스코어에 또 이 움직임의 변화를 먼저 누가 일으킬 수 있을까요? 다시 스롱 피아비.
제대로 밀려 내려오나요?
아, 부드럽게 횡단 점수 올라갑니다.
맞았어요. 네.
한 점 차.
대단한 스롱 피아비 선수입니다.
자, <laughs> 팀원들도 정말 가슴 졸이면서 보고 있었는데 마지막 결과 블루원엔젤스 선수를 또 모두 웃게 하네요.
저 어려운 문제를 두께 잘 맞춰야 되는 옆돌리기죠.
옆돌리기 길게.
여기서
야, 키스가 되면서 각도가 살짝 꺾이고 말았네요.
네.
그러니까 이 키스를 처리하는 그런 두께가 이제 필요하단 말이죠.
예.
그러니까 지금은 더 두껍게 쳐서 돌렸어야지 됩니다.
아, 마지막 노란 공과의 터치 꺾이고 말았습니다.
참 안타까운 상황인데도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스롱 피아비 선수입니다.
One bank 나왔습니다.
하단 당점이 좀 많았습니다.
예. 아, 김예은 선수가 8점에 좀 오래 머물러 있는데요.
아직까지 김예은 선수 뚜렷한 선택의 실수 이런 거 안 나왔어요. 지금은 구산 잘했지만 이런 게 이렇게 쉽게 들어가는 공이 아니에요.
예. 계속해서 좀 어려운 공이 오고 있다. 뭐 그렇게 지금 봐야 될 것 같네요.
네. 또 이제까지 5차전까지 그려왔던 것처럼 마지막 또 한 큐 싸움으로 서서히 다가가고 있죠. 드디어 우리
대회전 득점 됐습니다.
어우, 스롱 피아비
8대8 동점.
동점.
아, 정말 오늘 2세트도 모르겠네요.
네. 잘 칩니다. 스롱 피아비 선수. 앞으로 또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이 또 무궁무진한 선수가 또 스롱 피아비 선수거든요.
벤치 타임아웃.
네.
근데 저런 멘탈까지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.
정말 큰 무기죠.
네.
벤치 타이ም아웃 요청했고요. 리더 엄상필 선수의 메시지가 전달됩니다.
지금 직접이 제일 나은 것 같아. 그냥 직접.
아, 직접이나요? 네.
어.
아, 키스가 있어서.
키스 빠질 정도의 두께에서 직접이 가능해.
지금은 노란 공 왼쪽을 치는데
회전.
아니, 거기서 회전 조절은 본인이 해야지.
길게 볼 필요 없이 지금 직접 노려라.
거기서 회전 빼고 하지 말고 날아가는 모양 보고 티를 잘 찾으라고.
그럼 살짝 키스가 나도 도망을 안 갈 것이다. 이런 주문을 하는 것 같아요.
너무 얇게는 아니잖아.
네.
그지? 키스 빠져.
한 점 한 점 화이팅!
화이팅 화이팅!
차분하게.
봐서는 뱅크샷이 좋아 보이긴 하지만 그래서 그냥 얇게 쳐서 직접 노려라. 그러면 노란 공이 흰 공을 건드리게 되더라도 그 자리에서 크게 안 움직인다는 얘기죠.
예. 한 점씩 가겠다는 의도입니다.
좀 분리가 크지 않았나요?
자, 빨간 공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
잘 쳤어요.
됐네요.
득점.
역시 엄상필 주장에 아주 또 좋은 적절한 코치가 아주 좋았습니다.
김예은 선수가 이렇게 11이닝에서 역전을 허용했습니다. 9대8 이제 앞서가는 스롱 피아비.
두 선수의 점수차는 크게 나봐야 3점이었어요. 5차전까지는.
네.
리버스를 갔는데, 네, 지금 더 얇게 그리고 하단이 더 깊이 들어가야죠.
웰컴저축은행 웰뱅피닉스.
네. 11이닝 역전에서 득점 행진이 멈췄던 스롱 선수였습니다.
여기서 일단 두꺼웠더라는 건 저 빨간 공이 또 노란 공을 그대로 직격을 했다는 얘기죠.
네.
노란 공까지 올 수 있는 그런 두께여서는 곤란합니다. 김예은 선수도 난이도 아주 높은 리버스를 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 승부를 걸지 않을 수가 없어요. 일단 돌았어요.
자, 오른쪽 길었어요.
또 이렇게 공이 살짝살짝 빗나가네요.
김예은 선수가 결과적으로 5이닝 연속 공타가 기록됩니다.
네. 그렇다고 해서 큰 차이로 빠지는 게 없고 다 이런 식이죠.
네.
스롱 피아비 선수도 이제 2점 남았는데 공을 먼저 맞추는 거 좀 쉽지 않죠. 비껴치기 포쿠션 라인인데요. 노란 공이 그대로 방해를 하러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배치입니다.
아, 노란 공 올라오는데 비껴갔고 득점!
이 노란 공을 두께가 절묘했습니다.
피아비. 세트포인트 블루원리조트 루원 엔젤스.
세트 포인트에 왔습니다. 스롱 피아비. 2세트 끝내기 기회.
네. 플러스 2 충분히 득점 가능한 배치죠. 어후, 네.
자, <laughs> 지금 키스는 절묘하게 잘 피했습니다만 또 마지막 한 점을 남겨놓고 들어가게 되는군요.
웰컴저축은행 웰뱅피닉스.
너무 얇았죠. 그런데 이게 또 마지막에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.
네,
그러면서 이 마지막 행운은 스롱 피아비 선수에게 가나 싶었는데 일단 김예은 선수도 천금 같은 그런 한 번의 기회를 더 받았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오랫동안 8점에 머물러 있지만 김예은 선수에게도 기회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.
두툼하게 쳐서 5 쿠션으로 노리는 게 좋습니다. 얇으면 흰 공에 걸린단 말이에요.
자, 여기서 걸리지 않았고 드디어
어우, 피해냈습니다.
김예은
오래 머물러 있었던 8점에서 벗어나는 김예은 선수입니다.
한 점 차.
두 선수가 만약 이 스리를 즐거움으로 받아들일 수만 있다면 둘이서 매일 만나서 치고 싶을 거예요.
네.
그러나 <laughs> 그럴 리가 지금 없어 보입니다.
아, 그런 좀 여유를 찾기에는 좀 부담되는 그런 승부가 되고 있어요.
자, 흰 공의 위치가 바뀌었어요.
어우, 네, 키스가 나도 무시무시해요, 느낌이.
두 번째 세트
네. 한 점 차.
네, 참 어려운 공이었죠, 지금.
13이닝이고요. 스롱 피아비 선수의 두 번째 세트 포인트.
아슬아슬합니다.
이렇게
네.
블루원 리조트 블루원 엔젤스 스롱 피아비.
성공합니다. 11점째 스롱 피아비.
두 선수 일방적인 게임이 안 나왔습니다. 지금
블루원 엔젤스의 스롱 피아비가
오늘도 2점 차네요.
6번의 세트를 치르는 동안.
역전 세트를
예.
네.
만들어내면서 세트 스코어 1대1을 만들었습니다.
자, 블루원 엔젤스가 가장 믿는 카드가 이렇게 또 승리를 만들어냅니다.
스롱 피아비는 챔피언 결정전에서도 결승을 거두고 있습니다.
스롱 피아비 선수가 여자 단식 2세트 승리를 가져오면서 세트 스코어의 균형을 맞춰놓습니다. 자, 스롱 피아비 선수 또 특유의 celebration을 볼 수가 있었던 2세트 마무리 장면이었는데요.
네.
11대9 블루원 엔젤스 2세트를 가져갔고요. 세트 스코어 1대1입니다. 잠시만 쉬었다가 3세트로 돌아오겠습니다.